김홍택 선수는 6번 홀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티샷이 아주 잘 나왔고요. 이 웨지로 이 왼쪽 코너핀을 공략하기 좋은 각도입니다.
완벽합니다.
네.
좋은 버디 기회를 만들어 놓고 있는 김홍택 선수입니다. 네, 김홍택 선수가 버디 하나 추가하면서 오늘 첫 버디 3언더파로 이제 공동 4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어제도 6번 홀에서는 버디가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예상 커트라인이 4오버파 아니면은 5오버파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때와 비교했을 때도 거의 한 10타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실 수 있겠죠. 네.
러프에서 이런 샷을 구사합니다.
사실 저런 샷은 거의 100% 감입니다. 보여줬었고요.
예, 어제 오늘 7번 홀이 참 괴롭히고 있는 박상현 선수입니다. 자, 김홍택은 버디 퍼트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김홍택도 4언더파, 이 공동 2위에 합류합니다.
오늘 보기 없이 버디 2개 기록하고 있는 김홍택 선수입니다. 오늘 김홍택 선수도 보기 없는 플레이, 전반에 보기 없이 버디 2개를 기록을 했고요. 김홍택 선수의 오늘 샷감도 날카롭네요.
네. 한 118마일에서 119마일 정도. 장유빈 선수가 한 119, 120마일 정도 스윙 스피드가 나옵니다.
예. 김홍택 선수가 한타를 더 줄이네요. 오늘 보기 없이 버디 3개, 5언더파 공동 2위 그룹에 합류를 합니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 저렇게 팬들이 응원을 해주면은 이제 힘이 나죠.
그렇죠.
그러면서 조금 더 집중력도 끌어올리고요.
러프의 길이가 좀 긴 곳은 거의 90mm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실제로 발목까지 잠길 정도의 깊이니까요.
네.
김홍택 선수는 세 번째 샷이고요.
들어갔다고 느꼈는데 끝에서 속도가 줄면서 왼쪽으로 급격하게 많이 꺾였던 김홍택의 파펫.
오늘 첫 보기를 기록하는 김홍택 선수입니다.
어제는 버디가 26개, 그리고 보기는 단 11개밖에 나오지 않았지만은 오늘은 버디 숫자가 14개, 그리고 보기가 14개입니다. 더블 보기도 두 차례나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오버파로 플레이가 되고 있는 14번 홀 파3홀입니다.
김홍택 선수는 오른쪽 페어웨이로 공을 보냈습니다. 오늘 왼쪽 앞핀인 15번 홀. 좋습니다. 김홍택. 김홍택 선수가 버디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그 이후 운영은 괜찮았습니다.
김한별 선수가 이곳 5번 홀에서 뭔가 있네요. 네, 항상 그 홀에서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렇죠.
오는 과정은 완벽했습니다. 아주 좋은 티샷 이후에 웨지샷으로 오르막 버디펫을 준비하고 있는 김홍택.
네, 성공합니다. 오늘 3타 줄이고 있고요. 버디는 4개째입니다.
위험해 보였는데 다행히 파세이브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김홍택 선수는 17번 홀로 왔습니다.
왜 골로 가냐?
동반 1억을 넘기는 대단한 실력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린 오른쪽 벙커에 빠집니다.
최근에 저렇게 풀어쳐서 탄도를 높이는 샷을 정말 구사를 잘했던 이정환인데 좀처럼 보기 힘든 장면이 나왔습니다.
김홍택 선수는 앞쪽 벙커입니다. 턱이 굉장히 높은 벙커고요. 네, 잘 나왔습니다.
저 오르막이죠?
이러면 다음 퍼트를 오르막 퍼트를 시도할 수 있는 김홍택 선수입니다. 일단 깊은 벙커에서 나올 수 있는 최선의 위치에 공을 옮겨놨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이 꺾여서 깜짝 놀래하는 김홍택.
핀 바로 앞쪽까지 가서 약간 또 왼쪽으로 더 꺾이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네. 김홍택 선수가 하는 저 퍼팅 스타일을 arm lock이라고 하죠. 이 왼쪽에 팔을 딱 락을 걸어서
예.
아치치기.
이제 본선 라운드에 돌입을 하게 되면 이곳의 그린 속도는 더 빨라질 거고요. 물론 빨라진다고 해서 3.4에서 3.7, 3.8 이렇게
나흘 동안 줄이더라도 결국에는 우승 경쟁할 수 있는 그 위치까지 올라갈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네. 4일 내내 언더파를 기록하는 거는 정말 어렵고요. 그래서 보통 4라운드 경기를 할 때는 4라운드 중에 하루만 잘 쳐도 본선 진출, 이틀을 잘 치면은 상위권, 그리고 3일을 잘 치면 이제 우승권에 갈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물론 4번 다 모두 잘 치면은 당연히 우승을 하겠지만 그만큼 4일 내내 오늘 하루 너무 신경을 많이 써서 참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마지막에 이 한타는 너무 아쉽겠습니다.
네, 너무나 크네요. 또 되돌아오는 펫도 많이 흘러내려갔고요. 김홍택 선수는 분명히 이 펫을 강하게 쳐야 된다는 걸 알고 있었고요. 또 너무 살살 치면은 급격하게 꺾이는 것 때문에 확실하게 스트로크를 해줘야지라고 했는데 조금 너무 강한 듯한 그런 느낌이었고요.
김홍택 선수가 16번 홀까지는 5언더파였는데요. 지금은 4언더파에서 보기 펫.
그래도 다행히 되돌아오는 펫은 놓치질 않았습니다.
자, 마지막 두 홀에서 연속 보기를 기록하면서 단독 7위의 성적으로 2라운드를 마칩니다.